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일본과 우리나라 간의 무역 갈등이 지속되는 상황 속에서 우리 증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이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할 자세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세, 이렇게 하락 장세에도 이 5일선을 당연히 넘어야 되고
자, 근데 이런 단기 급등 이후에 이런 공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나.
Nice stock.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나이스스탁 성공투자 길잡이 박성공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일본과 우리나라 간의 무역 갈등이 지속되는 상황 속에서 일본에서 발표한 무역규제 시행세칙, 또 앞으로 나올 무역규제 등이 우리 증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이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할 자세를 짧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좋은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말 미중 무역 협상으로 그 스펙트럼이 좀 풀리는가 싶었는데 곧 이어서 터진 일본 정부의 무역 규제 조치로 인해서요, 우리 증시는 5월부터 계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 일본에서 나온 악재성 재료들에 비해서요, 우리 증시 종합지수가 과도하게 빠졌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자, 과도하게 빠지게 만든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우리 언론의 과한 반응이었습니다. 자, 일단 6월 30일 산케이 신문에 따르면 TV 스마트폰의 622L, 또 디스플레이 부품으로 사용되는 플리오린 폴리이미드, 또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꼭 필요한 불화수소까지 이 3품목에 대해서 7월 4일부터 수출 규제를 강화한다고 밝히면서 우리 증시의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앞전에 설명드린 3품목은요, 한국에 수출할 때 절차 간략화 등의 우대 조치가 취해져 왔는데 일본 정부는 이를 계약할 때마다 수출 허가를 개별적으로 해주기로 한 것인데요. 신청 심사에는 90일 정도가 소요가 되다 보니까 기존 우대 조치를 받을 때보다 불편해진 부분인 건 사실이죠. 하지만 수출을 금지하겠다는 금수 조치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거에 대해 우리 언론들은 당장이라도 기업 실적에 큰 영향을 줄 것처럼 보도를 내보내면서 이 투자자들의 심리를 더욱더 위축시켜서 사실 악재보다 더하게 시장이 낙폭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최첨단 소재 수출에 대한 수출 허가 신청이 면제가 되는 화이트리스트에서 우리나라를 제외시키게 되었죠. 자, 이는 개별 출하할 때마다 일본 정부의 수출 허가를 취득하여야 되는데요. 사실 이것도 큰 문제가 되진 않는 것이 이 화이트리스트는 일본이 우호국으로 인정하는 27개국이며 우리나라는 2004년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가 일본의 화이트리스트에 지정이 되기 이전에 수출 허가를 못 받아서 문제가 된 적이 있는가 보면 그렇지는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이 정치적인 문제지 한국 경제에 큰 타격을 주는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종합지수가 이렇게 많이 빠질 만한 일은 아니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이번에 일본에서 수출 규제 시행 세칙을 발표했습니다. 자, 화이트리스트 하위 법령인 이 포괄허가 취급 요령을 발표한다고 하였고, 1100여 개의 전략물자 품목 중 개별 허가로 조정할 품목을 결정을 한다면서 이 투자자들의 관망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한 것이냐면 취급 요령이 발표가 되게 되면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에 따른 이 국내 산업계의 영향을 가늠해 볼 수 있다고 해서 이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에 따라 시장 분위기가 바뀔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저 또한 어떤 내용이 발표될지 상당히 궁금했었고 계속해서 시장을 관망하던 상황이었습니다. 발표된 내용은 기존 기조를 유지한 채 기존 반도체 핵심 소재 3품목 이외에 추가로 개별허가 품목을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수출 절차가 까다로운 개별허가만 되는 품목을 추가로 지정하지 않은 것은 이 최악의 상황은 피했다. 또 예상보다는 나쁘지 않은 결과가 발표되었다고 보는 사람들이 많았죠. 자, 하지만 우리 증시가 이런 부분으로 인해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갈 것이냐에 대해서는 아직 좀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발표된 7일 그리고 오늘 8일까지 우리 증시 양시장은 반등세를 보였는데요. 앞으로 이 일본의 무역규제 제스처에 따라 우리 증시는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앞으로 나름 쉬운 장세가 펼쳐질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 시행세칙에서 별 내용이 나오진 않았지만 언제든지 추가적으로 수출 규제를 발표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딱 두 가지 포지션만 가지고 매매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면 이 시행세칙의 내용이 발표가 되고 오히려 이 무역 규제 사항에 대해 스펙트럼이 좀 풀어지는, 좀 완화가 되는 상황이 되니까 이 애국주, 그 애국주라고 칭했던 이 깨끗한 나라, 그리고 이 하이트진로 홀딩스, 그리고 이 모나미, 그리고 이 코데즈 컴바인까지 보면 다 이틀 연속해서 빠졌죠. 자, 반대로 그동안 일본과의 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증시가 빠지면서 낙폭을 키웠었던, 좀 낙폭을 과대하게 키웠었던 섹터들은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일본 정부에서 무역 규제에 대해 다시 한번 번복하며 조여올 때는요, 이 애국주 테마를 보면 되고요. 이 스펙트럼이 풀어지는, 좀 완화가 되는 이슈가 있을 때는 그동안 과대 낙폭되었던 섹터 내에 또 튼실한 재무를 유지하는 좋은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이 현 시장 상황에 맞는 방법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또 일본 정부 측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묵혀두는 투자보단 이렇게 상황에 맞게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이 단기 투자 위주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일본의 수출 규제 그리고 앞으로 우리 시장에 대한 대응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앞으로도 외부 시장 상황이 우리 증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면서 좋은 시장 정보를 많이 가져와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잘 보셨다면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